자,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구단 가치가 십구 TOTY 위주이신 분들은 엄청나게 올랐을 거예요. 그리고 어, 십구 TOTY 위주 아니신 분들도 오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예, 일 주년이 되자마자 지금 열두 시 지난 지 오십 분 정도밖에 안 지났거든요. 지금 엄청나게 미친 듯이 지금 시세가 폭등하고 있는 중입니다. 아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이 실시간으로도 예, 여러분들 아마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일찍 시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번 제가 이적시장 영상 때 일 주년 때 다시 한 번 더 오를 거다, 음, 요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. 그 당시에 제가 올렸을 때가 그때도 이벤트 하고 있을 때라서 일시적이었는데 천만 비피가 풀린 직후였지 않습니까? 뭐 이벤트 아닌 이벤트죠. 연장 점검으로 인해서. 근데 이번에는 실제로 이벤트 일 주년 이벤트에서 비피가 풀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지금 칠십오 퍼센트 할인 패키지가 풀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적시장 시세가 폭등에 폭등을 할 겁니다. 예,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을 거예요. 자, 일단은 어, 이적시장의 가장 변화를 크게 볼 수 있는 게 십구 또띠예요. 생제 매물이기 때문에 이거 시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자, 보세요. 이야, 드디어 팔억을 뚫었습니다. 이미 천만 비피 풀렸을 때 칠억 사천 막 이렇게 찍었을 때도 와, 이거 개비싸다, 정말 많이 올랐다 싶었고, 일시적으로 좀 올랐는데 내려가는 속도가 되게 느렸었거든요. 예, 거의 유지급으로 가고 있었다가 오르고 오르고 올라가지고 지금은 이제 팔억 이천이에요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더 올라요. 지금 음, 지금 직후거든요. 정말로 일 주년 이벤트를 아직 하지 않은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. 이제 아침 되고 다시 그 저녁이 되면 거의 다 하실 거고, 그리고 패키지 구입도 굉장히 많이 하실 거라고 예상돼요. 뭐 지금 나와 있는 패키지가 효율이 좋진 않아요. 사실은 상점 가시면은 뭐 요런 두 개, 요 두 개는 별로 이렇게 안 좋거든요. 금카가 뜨긴 하지만은 안 좋아서 요건 거르실 거고, 아마 뭐 제 영상들 보시고 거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연세팩보다는 주로 빠친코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마블이 아직 있기 때문에. 근데 지금 여기에 없는 모바일로 구입할 수 있는 칠십오 퍼센트 할인 패키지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. 그거는 거의 다 구입하실 것 같습니다. 오만 원짜리를 만 이천오백 원에 팔기 때문에 거기서 비피가 최소한 오, 육천 정도가 뜹니다. 예, 그래서 거기서 비피가 또 풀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어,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고, 그리고 일 주년 이벤트에서 깨알같이 비피 뭐 몇백만 원씩 잘 뜨시는 분은 일억도 뜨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세가 풀리고 있고 많이 비피가 풀리고 있기 때문에 시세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팔억 이천까지 찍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억 오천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십구 또띠를 좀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평소에 있었던 분들은 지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진짜 핵존버 해가지고 뭐 재평가가 혹시나 있으시, 있을지 모르는 재평가를 기다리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엄청나게 비싸다.
자, 지금 뭐 날두뿐만이 아니고 메시도 지금 오억 찍을 것 같고요. 곧. 그 다음에 뭐 모드리치도 지금 원래는 뭐 일억 초반대 가격대잖아요. 솔직히 말해서 딱 이 가격대거든요. 지금 일억 칠천칠백입니다. 네, 지금 요 에이전트 재료인 이 선수들도 요 정도 가격대 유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라모스는 딱히 인기 매물도 아니었는데 올랐다가 내려갔죠. 예, 지금 내려갔다가 다시 지금 일억 사천이에요. 예, 뭐 덕배도 지금 일억, 이억 육천이고요. 엄청 비쌉니다 지금. 데야도 원래 뭐 칠천 달러 정도였는데 아, 지금 일억 넘었고요. 마르셀로도 지금 일억 넘을 기세고요. 네이마르는 삼억 천만 원입니다. 캉테도 지금 곧 일억 넘겠죠. 그 다음에 음바페도 삼억 칠천입니다. 예, 당장 진짜 진짜 당장 어제 진짜 당장 어제 가격이 여러분들 지금 삼억 이천 보이시죠? 지금 삼억 칠천이에요. 오르는 속도 장난 아니죠? 지금 이제 일 주년 된 지 한 시간 지났어요. 순식간에 오르고 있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. 그 다음에 티씨 오 대장들 볼게요. 티씨 오 대장들은 오히려 내려간 상태죠. 지금 패키지로 풀리고 있는 매물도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근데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다 봅니다. 예, 티씨들도 지금 비피가 많이 풀리기 때문에 티씨 대장급들은 다시 오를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. 원래 엄청 비쌌다가 내려간 상황인데 다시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이는 거는 이렇게 나오지만은 지금 보시면 메시 뭐 이억 사천에 누가 걸어놨는데 뭐 이억 팔천 정도에 거래되고 있는 이 가격에서 더 오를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억 팔천도 지금 비싸긴 하네요. 그다음에 크라이프도 뭐 이렇게 돼 있고 좀 떨어졌다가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 것 같고, 메시는 지알이 지금 가장 좀 어떻게 보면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그런 중이거든요. 지금 보시면 살짝 올라서 육억 팔, 육천팔백까지 갔다가 뭐 육천칠백 요 정도 유지되고 있는데 아직 오름세는 안 보이지만 역시 더 올라갈 확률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바란은 미쳤습니다. 예, 바란 사억 팔천이라서 오억 찍을 것 같고, 반데이크는 사억 찍을 것 같은 그런 기세. 지금 십구 또띠는 지금 정점의 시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최근 뭐 한 세 달간 최고 정점의 시세. 예, 여기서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존버하고 있는 이 십구 TOTY 카드 있잖아요. 아, 이번엔 진짜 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거. 음. 아, 요번에 진짜 팔아서 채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이 정도 시세면 진짜 만족스러운 굉장히 가격이라서. 자, 십구 또띠가 지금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요. 그다음에 지알 시즌 뭐 다른 이제 준대장급 선수들도 살짝 변화를 보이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. 조금씩, 아주 조금씩. 음. 자, 한번 뭐 요런 대장들도 깨알같이 오를 가능성이 있긴 한데 지금 지알은 다른 패키지나 뭐 이제 뭐 이런 것들에서 좀 풀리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뭐 티씨 대장급들이나 이제 십구 또띠만큼의 어떤 그런 시세 변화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워낙 비쌌어가지고 확 떡락을 했었죠. 예, 정말 확 떡락을 했다가 지금 살짝 흐름 따라서 살짝 어떤 분이 비싸게 올린 상태인데 워낙 매물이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이적 시장의 시세에 어떤 큰 영향을 주진 않지만, 예, 역시 어, 기존에 올라왔던 금액들에 비해서는 살짝 비싸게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예, 살짝 비싸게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워낙 매물이 없긴 합니다. 주로 이제 이적 시장을 이루는 그런 카드는 아니에요. 그래서 아이콘 자체가 워낙 없기 때문에 그리고 뭐 다른 뭐 티티 이런 선수들은 크게 역시 이적 시장의 어떤 돌아가는 흐름에서 좀 벗어난, 어 약간 좀 다른 세계가 돼버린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. 음. 그래도 어 이런 뭐 호날두라든지 뭐 호나우두, 그 다음에 뭐 비에이라 같은 티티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대장들은 살짝의 시세 상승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히 뭐 은카 같은 것들은, 일카는 좀 그럴지 몰라도. 네, 지금 살짝 흐름이 오고 있긴 하네요. 네, 지금 육억 육천이었던 시세로 흘러가던 티티 호돈신이 팔억에 올라와 있는 거 보면은 살짝 역시 은카들은 흐름 따라서 살짝 가격대가 올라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아마 지알 시즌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지알 시즌 나머지 시즌 선수들도 뭐 대장급은 아니잖아요. 이제는 뭐 주류가 아니고 이제 티씨가 나왔기 때문에 살짝 밀려난 상황인데, 이 선수들도 일 카는 큰 변화가 없더라도 역시 은카가 좀 이제 시세가 좀 더 평소보다 비싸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원래 기존 시세들에 비해서 조금 더 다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라간 어떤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, 여러분들. 네. 티씨들도 이제 뭐 대장이 아니고 준대장급, 그 다음에 좀 오버롤 높은 친구들도 어, 한번 한풀 확 꺾였던 상태에서 살짝 올랐다가 좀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지금 이 가격대까지는 좀 오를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, 한 육백만 원 정도 오를 어, 상황이 나오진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지금 살짝 시세가 좀 많이 올라간 상태. 이게 좀 좋으신 분도 있고 싫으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면은 이게 사람이라는 게 내가 구단이 뭐 여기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선수도 있다면 구단 가치가 올라서 좋을 거고, 내가 지금 비피로 약간 쇼핑하기 직전으로 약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은 아 지금 씨 왜 하필 지금 내가 살려고 할 타이밍에 오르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, 평소에 빅윈 유튜브를 많이 보시거나 평소에 빅윈의 이적시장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충분히 예측이 가능하셨을 거예요. 인정하시잖아요, 여러분들. 그죠? 제가 분명히 일 주년 이벤트 때 다시 한번 오르는 타이밍이 올 거라고 얘기를 했었고, 이건 많은 분들이 예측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거는 뭐 저 이적시장에 대한 어떤 선수 구매와 선택은 직접 하시는 거지만 지금 솔직히 사기는 좀 그렇고 정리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. 음, 내가 가지고 있는 십구 또띠라든지 조금 시세가 올랐을 때 타이밍 살짝 이, 삼 일 보다가 아, 딱 정리해야겠다 이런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 굉장히 지금 시세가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구매는 좀 약간 자제를 하시고, 약간 이벤트에서 거품이 좀 빠지고 비피가 좀 안 풀리기 시작할 때 구매하는 게 좋긴 하죠. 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적시장 지금 폭발적으로 오르고 있고, 지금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 있는 금액대보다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